우연과 인연. 동심원 색연필화가 온암 김성한. 우연으로 시작해서 인연으로 이어져 다시 우연으로 처음이 되는 삶. 과학적 사고에서 우연은 있을 수 없는 찰나지만 자연은 우연으로 이어진 시간과 공간의 총합. 그 바다가, 그 하늘이, 그 바람이, 그 별들이 지구와 자연을 넘어 우리 은하와 우주와 자연을 이어지는 우연. 그 우연의 모습을 원에서 찾는다. 생명세포의 핵의 형상도 핵을 둘러싼 전자의 순환도 원형의 모습이다. 파동도 전자파도 곡선이자 점으로 나누어지는 원의 형상을 지니고 있다. 그러기에 원은 처음이고 생명이고 공간을 연결하는 우연의 레시피다. 요리의 다양한 레시피처럼 우연은 삶의 레시피이자 원은 그 레시피의 본질인 것이다. 우연은 자연스러움이자 찰나이고 환희이자 숨막힘과 역동적이다. 하얀 도화지에 수만 개와 수십만 개의 원을 그리며 수억, 수십억의 우연을 만들고 있다. 우연과 인연 속에 어떻게든 만나게 되는 인연과 헤어짐을 피할 수 없는 인연들의 우연. 원, 동그라미를 그리고 색을 칠하는 것은 우리들 삶의 우연을 그리고 칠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나를 찾는 고요한 숨결을 느끼는 것이다.